일곱 시 이십이 분 삼 점 이오 마일 이제 프라잉팬 크릭을 쭉 따라오다 건너서 이제 경사 올라갑니다. 여덟 시 십삼 분. Panhandle Gap 올라가기 전에 조그만 pond가 하나 있는데 올해는 눈이 늦게까지 많이 와서 그런지 물이 엄청 많아요. 지금 여기 밑으로 흘러내려가고 있네요. 여덟 시 사십구 분. 이 구간 눈 없을 때는 처음으로 가는데요. 완전 달라요.
여덟 시 오십팔 분 Panhandle Gap에 올라왔습니다. 여기 지금 길 나 있는 데가 Wonderland Trail. 지금 눈이 거의 다 녹아서, 예, 눈 있을 때하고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에요.
팬핸들 갭에 올라서면 남쪽 방향으로 완전 다른 전경이 쫙 펼쳐지지만
원더랜드 뛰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. 지금 길이 저 앞도 저렇게 나 있고, 저기 설산 또 아래로 쭉 내려가면 인디안 바가 있고요.
요즘 계속되는 스모크 현상 때문에 마운트 아담스나 마운트 후드는 보이지가 않습니다.
아홉 시 십 분, 한 삼십 분 쉬었다가 내려갑니다. Summerland 캠핑장 그룹 사이트입니다. 열두 시 사 분 Summerland Panhandle Gap 여섯 시간 산행을 끝냅니다.